목요일 아침 5시 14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 4시쯤 일어나서 여기서 야간 쉼터에 들어왔는데 4시에 일어나서 지금 영어신문 4개, 특히 이번 지금 영어신문 가져온 거에는 우리 이 대통령 미국 가서 트럼프하고 회담한 내용, 재미있는 내용들이 나와서 이 시간에 어떤 생각이 나냐면, 이 사람이 어떤 것이 없으면은 망가지자면 의욕이 의욕, 다른 걸로 하면 어떤 흥미, 어떤 거에 대한 흥미, 그 다음에 이제 더 좀 발전하면 열정, 내가 좋아하는 enthusiasm. 이 enthusiasm, enthusiasm이라는 단어가 이제 이렇게 길잖아. 나는 이제 E하고 1을 붙이면 영어 그 대문자로 E, 1, 숫자 1을 붙이면 항상 약자를 이렇게 많이 쓰는 건 약자를 쓰는데 E1 하면은 English, 영어를 의미하고, 두 번째 E하고 영어 E하고 대문자를 쓰고 뒤에다 숫자 2를 붙이면 어떤 단어의 그 심볼로 쓰냐면 enthusiasm, 열정. 이 사람이 살면서 어떤 거에 대한 흥미, 열정, 이게 이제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없어지는 순간 인생이 끝나버리는 거야. 내가 살아보면서 평생을 해보니까 그래. 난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이렇게 영어에 꽂혔는데, 아, 영어가 내 인생을 바꿀 것 같다. 그때 뭐 60년 전에 그 막막한 그 김제평야에서 군산으로 한 것도 그 성경이 나 같으면 그 이집트에서 해방된 노예들이나 이스라엘 그 조상들이나 같아. 그것이 인생을 바꿔놨는데 그 이후에 그 흥미나 열정이나 의욕이 이게 없었더라면 이 시간에 누가 1951년생이 한국 전쟁 때 태어난 사람이 이 시간에 누가 이렇게 영어신문 4개를 읽고 유튜브에 올리고 6시면 또 다 싸들고 이 아침밥 싸들고 또 어제 저녁에 먹다 남긴 밥을 싸들고 반찬을 싸들고 양수리 생태공원에 가겠어.
진짜 이게 사람이라는 게 어떤, 아, 이거다. 이것이 내 인생을 바꾼다. 이것이 나의 브랜드다. 이런 거를 얼마만큼 빨리 발견하느냐. 얼마만큼 또 자기 이 소질하고 맞느냐. 야, 참 이것이 귀한 것이고, 이거를 어떻게 발견하도록 도와주느냐. 어릴 때부터. 나는 누가 도와줘서 그런 게 아니라 어머니는 고생하지 방법이 없어서 이걸 내가 내 걸로 만들어야 되겠다. 그래서 이제 은행 들어가니까 세상에 그 높은 어디 고등학교 나온 놈이 그 많은 월급을 받을 수 있는 찬스를 그때 사유상이 그랬고, 또 어떻게 영어 때문에 미국을 잠깐 갔던 것이 완전히 큰 세계를 보게 만든 결정적인 터닝 포인트가 됐고, 또 일본의 노무라 그 미국 회사에서 세상에 일본이 어떤 나라인지를 빨리 깨닫고 일본어를 또 배우기 시작한 거고, 지금까지 이렇게 저 많은 걸 끌고 와서 이런 배우는 욕심, 이게 식지 않는다는 게, 또 저런 5억이 넘는 돈을 책에 투자해서 지금도 잊고 있고 지치지 않고 이런 상황을 만들어준, 이게 뭐 내 스스로 한 것 같지만 이거는 뭔가 성경에서는 그걸 내 스스로가 그렇게 해서는 될 일이 아니지. 누군가가 대우주, 기독교에서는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거를 통해서 뭘 하고자 하는가, 이런 purpose를 깨달아야 자기만의 이 niche market을 만들 수 있고, 사람마다 이제 소질이 다 틀리니까 그거를 깨닫고 얼마나 지속하느냐, 죽기 전날까지 이거를 할 수 있는 흥미나 enthusiasm에 불이 붙고 있는가. 그 다음에 enthusiasm이라는 말에는, 어원에는 하느님을 아는 기초에 그걸 기반으로 한 흥미를 얘기하는 거라고. 내가 그냥 막 뭔 불이 붙어서 되는 게 아니라니까. 자, 오늘이라도 내가 지금 뭐를 해야 불이 폴폴 타오르는지, 눈이 반짝거리는지 이걸 알아야 된다.